안녕하세요, 굳뉴스입니다. 어, 현장에서 좀 사용하면 괜찮은 공구들, 그리고 뭐 그 전에 소개했었는데 좀 새롭게 알게 된 사실들, 뭐 이런 걸 좀 얘기해 보기 위해서 어, 실시간 영상을 켜봤어요. 아, 일단 제가 댓글도 좀 봐야 되니까 휴대폰도 설정을 해놓고 시작을 할게요. 어, 소개할 제품들이 너무 많이 밀려서 아, 이거 안되겠다, 실시간으로라도 좀 소화를 <laughs> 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실시간 영상을 켜봤습니다. 어, 우선 요거부터 갈게요. 이지인젝트의 사분의 일 인치 버전입니다. 투투용이죠. 어, 우리 누설 차단제를 주입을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공구로 소개를 했었는데 사일공용만 들어왔다가 아, 요번 주에 투투용까지 들어왔습니다. 지금 형광액 주입기로 사용하시려고 하는 몇몇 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어, 판매를 했는데, 기존에 아마 익스트림울트라 누설 차단제라든지 뭐 슈퍼드라이 이런 거를 사용 안 하셨던 분들은 일반 주사기하고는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결합해서 사용을 못 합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남은 주사기를 좀 보내드렸는데, 어, 요거 몇 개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 보내달라고 하셔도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. 어, 따로 차단제를 좀 사용을 하시고 남은 주사기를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류의 이제 원터치 hole saw 연결대를 많이들 쓰실 거예요. 근데 이 제품을 소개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제품에 꽂아 쓰는 센터 비트가 사실 문제입니다. 이 센터 비트가 왜 문제냐 하면, 지금 여기도 제가 새 거 하나랑 쓰던 거를 갖고 왔는데, 자 보세요. 새 거랑 쓰던 거랑 이렇게 차이가 명확하게 나죠. 뭐냐 하면 끝에 열이 먹어서 잘 안 뚫려요. 특히나 좀 두꺼운 철판이나 컨테이너 박스, 컨테이너 박스 뚫을 때 가운데 센터 길 잡는 게 초경으로 뚫는 것보다 더 힘들어요. 그래서 좀 요령이 있으신 분들은 뭐 철판 피스로 한 방 놓고 거기에다가 스텝 드릴 비트로 조금 넓혀 갖고 센터를 잡으실 텐데, 아예 그런 용도로 쓸 수 있는 비트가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해 드릴게요. 자, 요겁니다. 요 블랙볼에서 나온 스텝 길이라고 하고요. 육 점 오 파이를 구매하시면 길이가 우리가 쓰는 요 센터 비트용이랑 딱 맞습니다. 제가 꺼내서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. 길이를 보면은 요렇게 똑같아요. 요 길이를 쓰시면 그냥 뭐 이런 초경에도 맞고, 또 요렇게 이제 carbide hole saw 쓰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이 carbide에도 딱 맞는 길입니다. 제가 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꽂아야 되죠.
자, 이렇게 좀 많이 튀어나오죠, 여기에는. 근데 이제 카바이트 같이 컵이 긴 걸 쓰실 때는 요게 짧으면 센터를 못 잡거든요. 예, 요 상태에서도 딱 요만큼 정도 튀어나오고, 요 끝에 자세히 이제 보면은 스텝 드릴 비트랑 비슷한 형태로 돼 있어서 요거 아주 잘 뚫립니다. 컨테이너 박스 뚫을 때 요걸로 뚫어 보시면 아마 신세계를 <laughs> 경험하실 겁니다. 요거 하나 가격이 꽤 비싸요. 구천 원. 보통 센터 비트 뭐 삼천 원, 사천 원 요 정도밖에 안 하는데 가격이 두 배 정도 되는 대신 좀 컨테이너 박스 뚫을 때는, 금속 뚫을 때는 요런 거를 센터에다가 꽂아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. 와펜처럼 생겼는데 고무로 된 재질입니다. 요비선 그립이에요. 요비선 그립. 요비선을 요 사이에다 끼고 탁 요렇게 잡은 다음에 당기면 상당히 좋습니다. 이 왜 우리 꺾인 곳이 많고 선이 길어지면은 잘 안 나오거든요. 근데 요거를 끼면 확실히 힘을 아주 잘 줄 수가 있어서 요거랑 케이블 슬라이더랑 이렇게 같이 사용하시면 찰떡궁합입니다. 어떻게 사용하는지 살짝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비선 준비해 봤습니다. 선만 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요 한쪽 면에 이렇게 홈이 파져 있어요. 홈이 파져 있는 면에다가 선을 집어 넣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움켜 잡으신 다음에 당기면은 아주 힘이 좋습니다. 마벨 제품이고 가격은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요거 나중에 이제 링크 해 놓을게요. 자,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이미 한번 소개를 했었죠. 전산볼트 라쳇 렌치. 요게 이제 특징이, 자, 이렇게 내가 걸고 싶은 위치 아무데나 걸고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, 이 친구는. 근데 이 영상을 만들 당시에는 저도 정확하게 몰랐었어요. 죄송합니다. 너무 세게 계속 돌리면은 나사산이 뭉개집니다. 이 제품도 뭐 좀 살살 돌리면은 괜찮은데 이제 꽉 조으려고 하다 보면은 뭉개지게 돼 있으니까 나사산을 써야 되는 부분은 잡지 않는 게 요령이겠죠, 요거 사용하실 때. 그리고 보니까 또 요러, 요거랑 비슷한 게 있는데 어떤 분들이 얘기해 주시더라고요. 요런 게 있습니다. 전산볼트 소켓 렌치. 요거는 임팩에 꽂아서 쓰는 거예요. 해보니까 요것도 잘 됩니다. 자, 요렇게 요것도 마벨 제품인데 지금 제가 전산볼트 구 밀리미터랑 이분의 일 인치 십이 밀리미터 두 가지 갖다 놨는데 요 다칠 수 있으니까 장갑 끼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구 밀리미터, 십이 밀리미터가 둘 다 사용 가능해요. 지금 구조를 보면은 위쪽은 넓고 아래쪽은 좁잖아요. 그래서 구 밀리미터는 좀 깊숙이 집어넣어야 됩니다. 끝까지 집어넣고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. 회전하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조이고 풀 수 있는데 요것도 단점이 있습니다. 나사산이 망가져요. 살살 하면 살짝 그냥 끝까지만 돌려놓으면은 괜찮은데 거기서 힘줘서 몇 번 더 돌리면은 나사산이 그냥 이겁니다. 그래서 만약에 나사산을 살려서 쓰셔야 되는 분들은 저 같으면 이거 쓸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사산 살리지 않아도 될 부분에다가 놓고 막 세게 조이고. 근데 이제 빠른 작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현장에서 뭐 저 같으면 보통은 재단을 미리 다 해서 하는데 조금 요만큼 들어가는 만큼 계산해서 이걸로 확 쪼아 놓고 나중에 전산볼트 커터기로 한 번 더 자르면, 뭐 전산볼트 커터기로 한 번 더 잘라야 되니까 시간적으로 그렇게 많이 이득일 것 같지는 않아요. 근데 암튼 뭐 활용하는 방법은 현장에서 저마다 다양하게 다양하게 저마다 다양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요거는 이제 십이 밀리미터예요. 굵은 거. 굵은 거 우리는 잘 안 쓰는데 이제 전기나 뭐 경량 하시는 분들은 많이 쓰니까, 자, 요것도 끼고 이렇게 돌리면 잘 돌아갑니다. 확실히 끝까지 안 들어가요. 얘는 요, 요 부분에 딱 요렇게 요 부분에서 잡아주는 거예요. 끝에만. 마벨의 전산볼트 소켓 렌치입니다. 뭐 빠른 작업 필요하시고 굳이 나사산을 살릴 필요가 없는 사람이다 하면은 뭐 요거 쓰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드르륵 한 번 정도에는 나사산 죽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거기서 드르륵 하면은 그냥 죽고, 요것도 풀을 때 좋더라고요. 풀을 때 힘을 아무리 세게 이거 드르륵 해도 다 풀려요. 소화기 요거 보신 분 있으세요? 제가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현장에서 용접 작업하면서 이제 사용하려고 소화기들 가지고 다니잖아요. 네, 요런 소화기가 있습니다. 어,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제품이 애니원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인데, 이게 쓰다 보면 또 이 위에 캡이 도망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캡 이탈 방지용으로 이렇게 하나 더 씌워놨어요. 좀 신경을 많이 썼죠. 그리고 결정적으로 제가 소화기에 대해서 잘 몰랐었는데 지금 사이즈를 총 세 가지를 갖고 왔거든요.
요게 이제 제일 큰 거, 중간 거, 그리고 제가 까서 보여드렸던 게 제일 작은 건데 실제 놓고 보면 요 정도 차이가 납니다. 소화기에서 중요한 게 진화력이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요 소화기 구매하실 때는 요걸 보셔야 된답니다. 적혀 있는데 뭐가 적혀 있냐 하면 방사 거리하고 방사 시간이요. 이제 불이 났는데 내가 이걸 갖다 뿌리려고 그러는데 몇 미터까지 나가는지도 모르고 어느 정도 시간 만에 이 약품이 다 나가는지를 아는 게 중요하대요. 소화기는 초기 진화력이 중요하잖아요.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 친구가 용량이 삼백오십 밀리리터인데 이십 초 만에 다 분사가 됩니다. 그리고 요 두 개도 각각 비슷한 시간 동안 분사가 돼요. 용량은 더 큰데 뭐 한 이십삼 초 동안 분사가 되고 얘는 사백오십 밀리리터예요. 백 밀리리터 정도 양이 더 많은데 시간은 얼마 차이가 안 나죠. 삼 초 정도밖에 차이 안 나니까. 근데 사실 그 전에 제가 소화, 소화기 요 조그만한 거 되게 그 산소 용접기에다가 장착해서 갖고 다니면 좋겠다고 했던 거, 그거를 제가 언제 썼는데 잘 나오지도 않고 이걸로 불이 꺼질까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좀 알아보다가 괜찮은 소화기라고 그래서 요거를 소개를 받아서 어, 요 제품 알려드리는 겁니다. 이왕이면 갖고 다닐 거 그래도 불을 좀 끌 수 있는 제품을 가지고 다녀야 되잖아요. 요 애니원 소화기 한번 보십시오. 필요하신 분들은. 요거는 뭐 다들 아실 건데 이거 뭔지 아시는 분? 뭘까요? 진공펌프 가방입니다. 뭐 요즘에 무선 진공펌프들은 하드케이스도 미리 나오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요런 가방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근데 뭐 이 가방은 당연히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요거를 보여드리려고 같이 갖고 왔어요. 이렇게 보면 이제 차이가 좀 나죠. 제 뒤로 가볼게요, 여러분. 뭐가 달라요? 크기가 다릅니다. 크기가. 요즘에 아마 냉동 현장이나 좀 시스템 에어컨 큰 거 하시는 분들은 십오 씨에프엠 진공펌프 구매해서 쓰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분들이 아, 진공펌프 큰 것도 들어가는 가방 없어요? 해서 만들어진 대짜리 가방입니다. 진공펌프 가방. 아무래도 진공펌프 집어넣어야 되니까 좀 무게가 무거워도 잘 버틸 수 있게 박음질 잘 해갖고 만들어 놨고요.
좀 아쉬운 게 이거 뭐 만들어 갖고 올 때마다 지퍼가 달라. 근데 그래도 튼튼한 지퍼를 썼다고 하니까 예, 믿고 구매해서 <laughs> 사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십오 씨에프엠 진공펌프들이 손잡이가 되게 높잖아요. 딱 그 높이에 맞춰 놨으니까 이제 진공펌프 가방이 좀 너무 작아서 마땅히 넣어 가지고 다닐 만한 게 없었던 분들은 요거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온도계입니다. 저희가 쇼핑몰에 보통 온도계는 좀 저렴한 거라도 가지고 다니는 게 좋으니까 저렴한 거 많이 올려놨는데요. 요런 온도계도 있어요. 이렇게 딱 펴서 쓸 수 있는 접이식 온도계인데 기존에 팔던 거보다 조금 가격이 더 나가는데 이게 좋은 게 요 뒤에 자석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붙여 놓을 수 있어서 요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. 전원 버튼 누르면은 요런 식으로, 아, 뒤집었네요. 요런 식으로 온도 표시되고 파란 불이 나와서 이 영상으로는 좀 잘 안 보이는데 되게 잘 보입니다. 시인성이 좋아요. 근데 이제 조금 있으면 불은 꺼지고 그냥 숫자만 나옵니다. 좀 깜깜할 때 뒤에 전원 버튼을 살짝 누르면 다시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. 그리고 자석 부분을 여기 보이나요? 어, 이쪽으로 가면 안 보이네. 여기 이렇게 붙어요. 이렇게 <laughs> 온도계. 익스트림울트라 누설 차단제. 어, 이게 이제 저도 또 알게 된 사실이 있어서 한 가지 공유를 할게요. 일단 이 차단제는 지금까지는 뭐 기간을 보고 시공을 했을 때, 어, 차단제가 보통은 잘 먹혀요. 그 기간이라는 게 냉매를 충전을 해주고 한 달 이상 가는 미세 누설이냐 아니냐. 근데 이 한 달 이상 가는 게 에어컨이 동작할 때 바람이 시원하게 나오는 게 한 달이에요, 여러분. 여기서 오해들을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가스가 한 달이 지났는데 하나도 안 남아있다. 그러면 이거 쓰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어디까지나 이거는 좀 보조적인 수단이고 내가 누설 부위를 찾을 수 있을 때는 찾아서 조치하는 게 제일 좋잖아요. 뭐 이거는 정말 좀 애매하고 미세한 누설일 때 써볼 수 있는 좀 그런 수단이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효과를 보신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. 근데 이제 효과를 못 보신 분들이 뭐 써보고 팔아라고 그러고 <laughs> 저도 나름대로 테스트 많이 하고 또 제 나름의 노하우로 알려드렸던 게 이제 진공을 잡아보고 진공도가 일 토로 밑으로 떨어질 때 시공을 했더니 거의 괜찮더라, 뭐 이런 내용을 알려드렸었는데 사실 그게 이제 깨졌어요. 한 달 전에 저한테 시공을 받으신 분이 두 달 전이구나. 한 달 전에 연락이 와서 가스가 또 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다시 재시공을 해드렸어요. 재시공을 하면서 확인한 게 뭐였냐 하면 진공 작업을 하는 도중에 제가 욕심에 진공을 더 많이 잡아야 되겠다 하고 주입을 하면서까지 진공을 잡았었거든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차단제가 이제 이 중요한 성분들이 날아가서 제대로 차단을 못했나 보다 하고 재시공을 하면서 진공을 잡아보니까 진공도가 영 점 오 토르까지 떨어져요. 영 점 육 토르, 오 토르까지. 그래서 아, 이거 정말 미세한 누설인데 왜 안 막혔지 하면서 다시 넣어드렸습니다. 다시 넣어드리고 한 달이 됐는데 이분이랑 이제 얘기했거든요. 한 달 후에 우리 연락하기로. 근데 연락이 왔는데 또 가스가 빠져나갔답니다. 진공 작업의 진공도를 보고서 미세 누설이다 아니다를 판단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. 뭐 저 나름대로 그동안 뭐 제가 이 차단제 작업한 것만 한 오십 건 정도 돼요. 통틀어서. 근데 그 중에서 이 한 분이 지금 차단에 실패한 거예요. 진공도를 보고 작업했는데. 그러니까 더 이상 어 이제 진공도 일 토르 밑으로 떨어졌다고 안심하란 말은 저도 못하게 됐습니다. 어 뭐 이런 것도 제가 일일이 다 뭐 그러면 몇, 몇 년씩 테스트를 해보고 알려드리면 참 좋을 것 같긴 한데, 뭐 저 나름대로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알려드린 건데 좀 기분이 나쁘셨다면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최소한 영상에 올렸으면 올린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그래도 어느 정도 보증은 하는데, 지금처럼 이제 나중에 뒤늦게 밝혀지는 경우에는 뭐 저도 어쩔 수 없지 않겠습니까? 죄송합니다. 예, 진공도 일 토르가 잡혔다고, 영 점 오 토르가 잡혔다고 안심하고 차단제 주입하면 무조건 막힐 거라고 요렇게는 얘기하지 마세요. 저도 고객들한테 어느 정도 확신이 생겨서 아, 이 정도면 무조건 막힙니다 라고 얘기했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얘기 못하게 됐어요. 뭐 물론 그런 경우에 이미 돈도 받았고 이 고객한테 얘기하기 되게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거는 저도 당연히 아는데 잘 해결하십시오. <laughs> 저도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요, 고객한테. 아, 죄송합니다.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는데 어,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좀 뭐 요 정도는 제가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하고 환불을 해드리기도 하고, 저번에 그분처럼 다시 그냥 재시공을 해드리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차단제 많이 쓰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, 지금. 그 아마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은 잘 성공하고 있을 겁니다. 근데 뭐 열 번 썼는데 뭐 한두 번밖에는 성공 못했다는 분들도 있어요. 그런 분들은 좀 영상을 잘 봐주세요. 이 사용 조건이 정말 중요하고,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. 이미 크랙이 진행이 되다가 이거 넣은 사이에 더 큰 크랙이 생겨서 뭐 유야무야 며칠 만에 가스가 다 빠져버리고 이런 거는 책임 못 져요. <laughs> 특별히 여러분에게 알려드려야 되겠다는 내용이 있으면 공구를 소개하는 영상이든 뭐 이런 제품을 소개하는 영상을 올리고 나서 이후에 다시 또 올리잖아요. 그래서 아, 요런 부분은 요렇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하고, 뭐 당연히 그런 거는 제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이제 뭐 잘못된 정보를 줬다, 아, 너 나쁜 놈이다, 이게 쓰면 안 된다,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여러분도 같이 이렇게 좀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